8월 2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서원은 언약 속에서라는 제목으로 민수기 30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원은 우리가 행해야 되는 것에도 포인트가 있지만 오늘 기도 수첩을 통해서 주신 말씀은 정확한 말씀이 나에게 주어진 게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 언약을 잡고 나와 관계된 것 찾아내라는 겁니다. 그때 서원이 서원으로 성립이 되는 거다. 서약으로 하나님과 언약이 맺어지는 거다. 그렇게 포인트를 잡아주셨습니다. 서원 서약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많이 내가 꼭 이행해야 되는 거, 하나님께 약속했으면 내가 꼭 지켜야 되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이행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서원을 하려고 했던 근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거의 대부분 하나님의 소원을 들어드리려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그거 붙잡혀서 그게 내 약속이 된 게 아니고 내 상황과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나에게 이렇게 응답해 주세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앞에 전자에 하나님이 원하신 것 붙잡혀서 서원을 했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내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서, 그냥 나는 행복하고 내 문제 여기서 좀 빠져나오고 싶어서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그런 의미로 많이 그렇게 하나님께 약속하고 내가 이거 할 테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테니 하나님의 말씀 잘 붙들 테니 신앙생활 열심히 할 테니 나에게 좀 축복하시고 나를 좀 행복하게 해주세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주신 정확한 말씀이 있다. 그렇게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나에게 주신 정확한 말씀이 붙잡혀질 때 보좌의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그 증거를 성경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롯과 함께 갈대아 우르에서 빠져나왔는데 그와 이렇게 함께 생활을 하다 문제가 자꾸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왔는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는데 실제로는 그게 자기 것이 아니고 나에게 주신 것이라고 확실하게 안 붙잡혀졌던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염려가 나오고 대책이 세워지고 그 대책의 결과가 누구였냐면 롯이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거를 정리하고 결단한 겁니다.
이제 진짜 말씀을 나의 것으로 붙잡는 결단을 하게 된 겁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이후에 롯과 아브라함이 이제 결별을 하게 된 거죠. 서로 떨어져 나온 이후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는 후손에 대한 언약을 주시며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또 단을 쌓습니다. 그렇게 문제가 생긴 것 같았는데 아브라함은 그 문제를 통해서 자기에게 주신 언약을 더 확실하게 붙잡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주신 게 아니라 언약 잡을 수 있는, 정확하게 붙잡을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정확히 말씀을 붙잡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문제를 통해서 시대를 보면 됩니다. 그게 바로 시대 재앙의 이유를 보라고 내게 주신 문제의 이유입니다. 이때 237을 살릴 수 있는 응답이 옵니다. 그리고 우리 가문에 임한, 우리 가정에 임한 멸망의 이유를 찾고 그걸 언약을 붙잡으면 치유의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대 멸망의 이유를 자세히 쳐다보면 서밋의 응답이 오고 미션 붙잡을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해버리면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문제를 언약 잡을 기회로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유 찾아지고 237과 치유와 서밋의 응답이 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언약을 잡을 때 그 이후에 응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 잡지 않고 오는 응답은 응답 아니라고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언약 잡고 정확한 말씀이 나에게 임하고 나와 관계된 것을 붙잡을 때 그 뒤에 보좌와 237과 치유와 서밋이라는 응답 몰아다 주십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것이 내게 붙잡혀져서 참된 서약이, 서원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거 지킬 수 있는 힘이 내게 생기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확한 말씀, 나에게 주시는 정확한 말씀, 나와 관계된, 나와 언약이 체결된 그 말씀 붙잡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문제를 통해서 언약을 정확히 붙잡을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원망과 상처는 버리고 과거를 운명으로 놔주지 않고 발판 삼아 보좌와 237과 치유와 서밋의 응답이 있게 하옵소서. 언약을 정확히 잡도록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